제가 지금 이거 매장에서 굉장히 잘 쓰고 있거든요. 색깔도 예뻐가지고 고객님들한테 반응이 되게 좋아요. 일단은 머리를 말리실 때 모드가 총 5가지가 있거든요. 이 핀 모드에 scalp 모드, 그 다음에 데미지 모드, 이렇게 올리면 케어 모드, 이렇게 3가지가 있고요. 이 순서대로만 머리를 말려주시면 처음에 이제 두피의 낮은 온도 40도로 말리고, 그다음 데미지 모드로 길이 부분 말려주고, 마지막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케어 모드인데, 요게 따뜻한 바람이 나오다가 찬바람이 2.5초 정도 나와요. 그래서 이렇게 말리면 두피가 전혀 뜨겁지도 않고 모발도 조금 윤기나게 말릴 수가 있더라고요. 말려볼게요. 이렇게 가까이 두피에 바람을 쬐도 하나도 안 뜨거워요. 자, 지금 이제 이 배럴을 이용해서 뿌리를 살리고 스타일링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먼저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랑 일자 모양이랑 같이 닫고 돌려줘야 됩니다. 가장 맨 위에 단계로 올리면 매뉴얼 모드여서 A 모드인 attach 모드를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바람이랑 열이 정확하게 나오거든요. 일단 끝머리를 절반을 나누고 아랫부분을 감아주세요. 그러면 알아서 머리가 이렇게 딱 감겨요. 그래서 안쪽 감기는 C컬 만들어주시고, 그리고 찬바람 버튼 눌러서 5초 정도 식혀주시고 그대로 빼주세요. 따뜻한 바람으로 열을 주고 이 버튼을 바로 눌러서 5초 정도 식혀주면 끝머리가 이렇게 C컬이 나와요. 반대쪽 짧은 머리도 똑같이 말아볼게요. 풀어주면 옆쪽에 볼륨이 여기 보면 팁이 있거든요. 요거를 빼주시고, 저는 이 옆쪽 볼륨이 잘 죽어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볼륨 해주면 이 정도로 이렇게 볼륨이 잘 살아요. 제 머리가 탈색머리여가지고 에센스를 살짝만. 자, 이렇게 C컬을 만들었는데 오늘은 뭔가 웨이브가 하고 싶다고 하시면 바로 지금 이 상태에서 웨이브를 해도 바로 할 수 있거든요. 다시 A 모드 돌려주세요.
자, 따뜻한 바람 10초, 찬 바람 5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빼면 이런 식으로. 두 번째 단은 좀 크게 잡아도 돼요. 안쪽 머리여가지고 컬이 그렇게 많이 안 잡혀도 되거든요. 10초, 그리고 그 환승연애에도 혜은 씨가 계속 막 얼굴 고데기로 데이고 그런 영상이 나왔어요. 이렇게 하다가 여기에다 얼굴에 닿아버리면 바로 화상을 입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요, 팁을 끼우면 두피에 댔을 때 전혀 뜨겁지가 않고요. 바람이 나오는 컬을 만들 때도 전혀 뜨겁지가 않아요. 드라이의 원리를 사용해서 모발이 상하지 않고 컬을 예쁘게 만들 수 있는 게 장점이거든요. 그리고 우리가 왜 샵에 가면 아이롱으로 드라이했을 때는 이거보다 막 더 땡글땡글해서 하루 종일 가긴 하거든요. 근데 사람들은 요새 루즈한 웨이브를 좋아하잖아요. 이 컬이 자연스럽게 풀리면은 훨씬 더 예쁘거든요. 건강한 모발을 예쁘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좋아요. 색깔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